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동충하초예요.
동충하초. 네.
네, 이게 수백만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만큼이. 음.
너무 귀한데 먹지는 못하지만 오늘 저희가 팩으로 만나실 수 있도록 아예 준비를 해드렸잖아요.
음. 네. 요 안에 그득그득 넣어드렸어요.
네.
그런데 그냥 여기 팩에만 넣어드린 게 아니라 one step 클렌징, two step 에센스, 쓰리 스텝 팩으로까지 삼 단계로 동충하초를 그득그득 넣어주니까 얼마나 피부가 좋아지겠어요.
음. 어? 네. 맞아요. 음. 어, 맞아요.
저 지금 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피부가 좋아 보여요.
음.
샘나요.
음.
어, 사용해 보셨는데 어떤
<laughs> 네.
네.
점이 좋았어요? 이 팩이?
일단 말로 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이 쫀쫀하고 탱탱한 게, 와, 이 느낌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음. 음. 어. 아, 이거 진짜.
이러니까 전날에 딱 하고 나서 기분 너무 좋으니까 다시 하게 되고 다시 하게 되고 피부에도 보양식이 필요하잖아요.
네. 어. 그니까요.
그 프리미엄 케어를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면 저 같은 피부를 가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진짜 저처럼 피부 관리하기에 조금 게으르신 분들 계시잖아요.
음.
그런 분들도 쓰셔도 좋고, 우리 현경 씨처럼 매일매일 피부 관리 꼼꼼하게 하시는 분들도 쓰기에 너무나도 좋아요.
네.
프리미엄 팩이거든요. 내 피부를 조금이라도 더 고급스럽게 예쁘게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놓치지 마세요. 정말 좋습니다. 추천드릴게요. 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